또 지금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의 지금 사진이 크게 나와 있는데 재밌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지금 임영웅 앵콜 서울 나와 있죠. 근데 아래 보면은 히어로 샵 나와 있잖아요. 이게 지금 뭐 임영웅의 샵이 아니라 정말 이 샵 이름이 히어로인데 이름이 똑같으니까 좀 이렇게 임영웅 샵으로 보인다. 임영웅 전용 굿즈샵 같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이름이 약간 독특하잖아요. 자라면서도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았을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큰 스타가 되고 보니까 정말 정말 잘 지은 이름인 것 같습니다. 영웅님 아버님이 좀 미래를 내다보시고 좋은 이름을 좀 준 게 아닌가 싶네요. 또 이제 일반인 분이 콘서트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는 이제 아무 기대도 안 하고 갔대요. 근데 이제 옛날에 미스터 트롯 공연을 또 갔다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 정말 생각 이상이었다고 해요. 특히 이제 아비앙또는 스케일이 정말 흐트트했다고 합니다. 콘에서 정말 이런 무대는 처음 봤대요. 또 이제 아이돌 춤 너무너무 신선한 충격이었고 노래는 뭐 말할 것도 없죠. 너무 잘했으니까. 또 이제 이분 주변에도 뭐 노부부 노래 나올 때는 정말 많은 분들이 엄청 많이 울었대요. 또 이렇게 주변에서 이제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 보면은 막 찐팬은 아닌 것 같았대요. 굿즈를 다 갖춰 입거나 그런 건 아니어서. 근데 라이즈 팬인데도 노래를 듣고 감동을 좀 하는 거죠. 또 이제 혼자 가긴 좀 그래서 서울콘 같은 경우도 이제 가족들이랑 갈 수 있게끔 가족석을 노려봤는데 와, 막 프리미엄에 붙어가지고 막 50만 원 막 이렇게 한대요. 자기는 이제 미들페이니까 뭐 가면 좋고 안 가도 그만인데 와, 찐팬들은 정말 간절하겠다. 표가 안 나오네. 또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웅님 팬들 중에 티켓팅 정말 한 번도 성공을 못한 사람이 있다더라 라고 이렇게 글이 올라오니까 그게 바로 나야. 나 불렀니? 나 한 번도 못 갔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저도 안 되더라고요. 너는 임영웅 팬 아니냐 그랬더니 나는 그냥 호감, 찐팬은 아니야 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도 공연 갔다 왔으니까 더 좋아졌지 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일반인 분이 임영웅 콘 가는데 노래 다 몰라도 공연이 재미있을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저 노래 잘 모르는데 갔다 왔는데 재미있었어요. 일단은 볼거리가 굉장히 많고 또 아는 노래도 영웅님이 많이 불러줬고 하지만 노래를 알고 가면 더 재밌을 것 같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네요. 또 이제 밤에 가서 또 이제 고척의 상황을 좀 담아온 분이 있습니다. 보면은 지금 이게 현장 고척 스카이돔하고 딱 나와 있네요. 불 다 켜져 있고요.
이번에는 좀 근접샷이죠. 홀로그램이 정말 눈에 팍 들어오네요. 이렇게 내려가는 길, 또 이렇게 멀리서 본 모습 정말 멋지죠. 이분이 이제 표를 못 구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산책 겸 갔다 왔는데 너무 가고 싶다. 또 좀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케일이 엄청나구나. 고척은 온통 임영웅이다. 고척 돔이 임영웅으로 빛나는구나. 다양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쇼츠가 또 공개가 됐죠. 하루 걸러 하루 진짜 쇼츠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보면은 MMA 폴라로이드 직캠 이렇게 나와 있죠. 영상 보면은 확실히 직캠이라 그런가 뭔가 더 생동감이 좀 느껴집니다. 임영웅님이 메시 선수 팬이잖아요. 근데 이제 아르헨티나가 8강에 들었잖아요. 근데 몇 시간 뒤면은 이제 아르헨티나가 8강전을 합니다. 새벽 4시에 하는 거예요. 토요일 새벽 4시죠. 근데 토요일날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 콘서트가 있잖아요. 다행히 이제 서울 공연이기 때문에 영이 아마 자기 집에 있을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서 이 경기를 무조건 볼 것 같습니다. 메시가 나오고 또 8강이잖아요. 월드컵이고요. 막 열심히 응원하고 아침에 다시 자고 이제 오후에 콘서트를 하러 좀 고척에 오지 않을까 싶어요. 내일 뭐 아르헨티나가 이기면은 이제 임영웅님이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영웅님 지금 굉장히 기분 up돼 있을 것 같아요. 막 좋아하는 축구 경기 하죠. 또 좀 있으면 몇 시간 이후면 팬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팬들을 볼 수 있는 또 공연을 하게 되니까요. 누구보다 좀 즐거운 마음으로 기분이 들떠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반인 분들의 좀 글을 보겠습니다. 10대 중에 혹시 임영웅 팬 있냐 궁금하다 그랬더니 몇 분이 막 답글을 달았어요. 나 입덕한 지 얼마 안 됐어. 우리 패밀리 2명 추가. 많어. 트위터에 가면 꽤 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네요. 이제 아무래도 트위터에 지금 젊은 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임영웅 걔 사진 딱 보고 와, 몸매 비율이 끝내주는구나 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댄서분들과 함께 찍은 사진도 있고요. 피지컬 좋아, 훈남이야. 모델 같지? 비율이랑 키. 키 181, 3년 연속 웰메이드 인디안 모델 그랬더니 에? 182라고? 오, 크네 크네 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 피지컬이 훌륭하죠. 또 임영웅 키 생각보다 크구나, 182야, 스타일이 좋구나 라고 또 이야기를 해요. 지금 이 사진 보고 지금 스타일 좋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코디쌤이 되게 예쁘게 만들었잖아요. 이 허리띠도 그렇고 좀 포인트가 있는 이제 그런 의상인데 지금 뭐 감동하고 있는 상황이고, 얼굴 작고 비율 좋고 키 크고 본업 실력 넘사벽이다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가치컬이다 라고 또 말을 하네요.
또 지금 서클 차트가 좀 수상 기준이 살짝 바뀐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게 이제 어제 올라온 글인데 이제 오늘 랭킹에 좀 많이 올라왔어요. 보면은 가온 기준이 바뀌어서 수상자가 바뀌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5만 명이 봤네요. 이게 뭐냐면 해외 점수를 좀 많이 늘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갑자기 바뀌었다라고 좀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해외 점수가 확 높아지다 보니까 지금 다 뒤집어진 거죠. 1월 같은 경우는 원래 태연이었는데 갓더비트고, 4월 같은 경우는 빅뱅에서 아이브로, 5월 같은 경우는 임영웅에서 르세라핌으로, 6월은 나연에서 BTS로, 8월은 아이브에서 블랙핑크로, 10월은 아이들에서 르세라핌으로 좀 바뀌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네요. 아무래도 이제 해외 진출을 하고 유명한 그룹에게 당연히 유리하겠죠. 여기는 뭐 지금 가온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서클이죠. 많은 분들이 이제 막 의견을 토로하고 있어요. 해외 차트 시상식을 따로 만들던가 하지, 아니면 내년부터 해야지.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열심히 스밍한 팬들은 무슨 일이래. 해외 기준이 높으면 해외 차트지 국내 차트가 아니지. 갑자기 이게 뭔 일이래. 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뭐 대형끼리 해먹고 있네. 뭐 이런 말을 하네요. 큰 기획사가 해먹고 있다. 뭐 이 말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바뀐 순위를 좀 보면은 일단은 뭐 르세라핌 같은 경우도 이제 하이브의 레어블이고 BTS 그리고 블랙핑크 YG죠. 르세라핌 뭐 이런 상황이니까 대형 기획사가 다 또 쓸어갔구나 좀 이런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뭐 갑자기 좀 이렇게 바뀐 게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댓글 보면은 뭐 아이브, 아이들 진짜 중소의 서러움, 중소기업의 서러움 이 말 하는 거죠. 상까지 뺏기냐. 댓글은 그냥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거니까 그냥 적는 거고, 일단은 뭐 가장 득본 그룹은 지금 언뜻만 봐도 일단은 5월에 르세라핌, 10월에 르세라핌이네요. 5월 같은 경우는 이제 임영웅이 원래 확정이었는데 해외 기준이 높아지면서 좀 바뀐 거죠. 그냥 이런 댓글이 잘 눈에 띄네요. 아니 그럼 앞으로 국내 음원 강자는 못 보는 거야? 국내 차트에서? 뭐 이런 말을 좀 하고 있네요. 여기에 대한 자세한 사항이 또 들어오면 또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이 광고 모델을 맡고 있는 새 샴푸가 또 KBS 탤런트 극회에 샴푸를 또 협찬을 했습니다. 지금 이 모습인데요. 장기영 대표님이 진행을 또 했습니다. 이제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고자 KBS 탤런트 극회에 350여 명의 이제 회원분들이 자리했는데 송년회를 위해서 좀 이렇게 협찬이 들어간 거죠.
대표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TS 샴푸도 올 한 해를 잘 마무리 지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한 해 동안 TS 샴푸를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착한 기업, 소비자가 신뢰하는 TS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또 이제 전속 모델이 임영웅이잖아요. 또 앞으로 이제 임영웅과 다양한 마케팅을 펼치겠다라고 또 포부를 밝혔습니다. 요즘에 한창 월드컵이잖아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 영상을 잠깐 봤는데 손흥민 선수도 TS 샴푸 모델이었잖아요. 자신의 집을 공개했는데 집 안에 제품이 살짝 나오더라고요. 직접 이렇게 헤어에 바르기도 했고요. 그거 보면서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영웅님이 지금은 모델이잖아요. top class의 모델들만 좀 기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KBS2에서 방송하는 편스토랑의 아티스트 임영웅의 노래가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 오늘 등장했어요. 보면은 지금 이 모습이죠. 출연진을 보면은 엄청 많습니다. 붐, 이연복, 이유리, 오윤아, 이찬원, 정상훈 다양한 분들이 나오고요. 연예인들의 맛집이라던가 이제 음식 만드는 거, 이런 음식에 관한 어떤 편의점 신상 서바이벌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영웅님의 무지개 노래가 등장을 했습니다. 의미 있는 부분에 나왔는데 보면은 이제 박수홍님이 나레이션을 했어요. 편의점과 편스토랑 기부 프로젝트하고 첫 번째로 25개 보육원에 라면과 난로를 좀 기부를 했다라고 나오는데 이때 말을 하면서 이제 임영웅의 무지개 노래가 쫙 깔립니다. 또 좋은 일이라면 필요하고 지속적인 기부를 하겠습니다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길진 않았어요. 하지만 굉장히 의미 있는 부분에 임팩트 있게 좀 나왔습니다.